안녕하세요. 탁구닥터 탁구 전문의 박경선 코치입니다. 오늘은 복식 서브를 좀 알려드릴 건데, 복식 서브는 내가 긴 서비스를 넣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볼을 한 번에 못 치게끔 할 때 잘 볼 못 튀기게끔 짧게 못 넣게, 그래서 칠 때 복식 서브가 좋은 서비스라고 정의 내리면 긴 서비스에서 한 방에 끝내는 모습이 아니라, 그리고 짧게 와서 짧게 주게끔 못하고 짧게 와서 플릭을 세게 못 치게끔, 그럼 이런 좋은 서비스를 좋은 서비스라고 정의 내리겠습니다. 지금부터 좀 알려드리겠습니다.
기본적으로
기본적으로 복식 서브는 제일 좋은 서브는 지금 제 기준에서는 그 흰선 기준에서 두 번째 바운드가 나갔는데 나가도 살랑 나갈 수밖에 없게, 지금은 좀 끝에서 좀 짧았죠. 제일 에이스라는 개념이 지금 엣지 맞았는데 거의 맞고 흰선, 양쪽 흰선이 있는데 그 흰선 사이드 라인 나갔죠. 긴 서비스 이렇게 나갈랑 말랑 나갈랑 말랑 좀 짧다고 보는데, 그럼 좋은 서비스는 첫 번째 바운드가 아니라 두 번째 바운드 할 때 그 흰선 근처 나가도 약간 나가고 흰선 맞히거나 짧게 떨어지거나, 이 변화가 구질이 볼을 약간 찍든 밀든 이게 나갔요. 이 횡회전 돌 때는 조절해서 그래서 이 연습을 죽여서 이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되는데 저 나갔죠. 짧았고요. 그 끝에서 맞을 때 그 선을 저희들도 많이 연습을 하는 이유가 칠 때 뭐 훅을 넣든 좀 나갔죠. 그 나가도 심하게 이렇게 해서 상대방이 치기 편하게 나가는 게 아니라 끝에 보고 나서 거의 부닥치겠죠. 그래서 부닥치게서 잘 못 치겠어 숙여서 쳐야 좀 잘 보이는데 좀 서 있는 사람들한테는 이게 부담되니까 이걸 치기가 부담될 것입니다. 그래서 그 복식 서비스는 볼을 찍든 무회전을 넣든 일부러 길게 넣지 않은 이상 내가 짧게 넣는다는 조건으로 이렇게 짧게 주는 게 아니라 two bound 맞고 나서 흰선, 이 사이드 라인을 보는 게 아니라 이쪽보다는 항상 끝선을 보게끔. 왜냐면은 제가 끝선을 주는 목적이 뭐냐면 칠 때 사이드 라인을 볼 때 요 사이 떨어지는데 이 사이는 내가 플릭이라는 걸 하기 쉬워서 상대방이 빨리 보낼 수, 나한테 빨리 오겠죠. 여기를 맞고 나서 짧게 떨어질 경우에도 여기서 치면은 내가 볼을 상대방이 빨리 나한테 올 거니까 우리가 개인이 가능하면은 이 꼭지점부터 이 끝선, 여기 중앙 끝선이죠. 꼭지점부터 여기 센터라인 사이의 끝선을 보고 연습합니다. 저 에이스, 제 딴에는 에이스인데 이것도 에이스 나갔죠? 어디 맞는 거 이해하셨나요? 그래서 미는 서브든 볼 약간의 나만의 찍어서 너무 짧은 거죠. 기준에서는 이런 거 에이스. 그래서 이렇게 복식 서브를 연습할 때부터 목적을 찍고 떠나서 이렇게 밀고 떠나서 내 목적을 신선, 두 번째 바운드가 신선 맞게끔 이게 그냥 찍든 밀든 해서 상대방이 이렇게만 줄 수 있으면, 그래서 선수들 같은 경우도 이런 회전 같은 걸 많이 안 넣고 이렇게 기본 밀고 찍고 해서 볼이 안 뜨게끔만 상대방이 한 번에 그래서 빵 못 치겠죠. 만약에 뜨면은 내가 아무리 찍히든 회전이 많든 때릴 수 있으니까. 그래서 이런 연습을 복식할 때 세게 치고 이런 목적보다는 이렇게 기본적으로 이런 기본적인 좋은 서비스다. 만약에 상대방이 이런 서비스를 못 받을 경우에 이렇게 못 받을 경우에는 내가 계속 넣어서 점수를 딸 수 있는데 이런 거를 좀 받을 수 있고, 좋은 서브는 내가 한 번에 복식, 특히 복식 같은 경우는 한 번에 끝내는 게 목적이 아니라 내 파트너가 있죠. 둘이 하는 거니까. 그래서 첫 번째 치고 내가 혼자 할 때 내가 치겠지만 복식은 내가 치고 내 파트너를 위해서 좀 서브를 좀 잘 받을 수 있겠죠. 그래서 어떻게 선수들은 사인할 때 내가 사인할 수도 있지만 반대로 이 받는 사람이 사인을 합니다. 이렇게 밀고 뭐 찍고 뭐 길게 주는 건 안 나겠지만 뭐 작은 회전이든 이 사인은 자기만의 사인이라서 자기 둘만의 사인이라서 내 파트너가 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, 그리고 왜 그러냐면 내가 이 볼을 받기 편한 볼을 내가 받아야 되니까, 두 번째 볼을 내가 받아야 되니까. 그래서 사인을 선수들은 다 계속 할 때만 사인하는데 아마추어 분들도 하는 경우도 있겠지만, 그래서 이걸 안 하는 경우는 좀 의아한 게 서로 그 볼을 모르면은 내가 둘이 파트너인데 내가 다음 볼은 내 파트너가 칠 건데 내가 안 치고 친다는 거는 조금 좀 안 맞는 것 같습니다. 생각을 안 하고 구질을 모르니까. 그래서 둘이 제일 좋은 환상의 복식조는 서로 발도 잘 움직이는 게 중요하다고 하고, 서로 내가 어떤 볼을 칠지 내 파트너 알기 위해서 사인도 하는 이유가 그런 사인을 해야지 내가 어떤 볼을 받기 편하기 때문에. 그래서 내가 만약에 뭐 디펜스 좋은 사람들 일부러 길게 들 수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공격적으로 한 플레이면은 내가 서브를 지금처럼 뒤에 투바운드 낮은 볼, 좀 빨리 가는 볼 돼서 상대방이 한 번에 못 건드리게 되게 만들어서 내가 내 파트너가 공격하기 편하게, 그래서 내 파트너가 사인을 한다. 복식할 때 리시브할 때도 뭐 서브가 아니라 리시브할 때도 제가 방향을 잡은 경우 있는데, 예전에는 저희는 방향을 잡아서 나 웬만하면 다 일로 줄 거야, 이쪽 줄게.
그런 경우도 있고요.
그래서 네가 대칭각을 잡아, 내가 일로 줄게, 대칭각을 잡아. 서로 알아야 되니까. 그래서 서로의 마음을 알기 위해서 사인을 서브든 리시브든 그렇게 하는 거라서, 그럼 이런 말이 맞다면은 이 복식 서비스는 내가 강하게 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내 파트너를 위해서 해야 된다. 그래서 이게 뭐 정답이라는 건 없지만 제일 좋은 거는 이런 사인을 하는 이유도 그런 것 때문에 그게 저는 맞는 것 같고, 그래서 이렇게 또 연습을 서브를 복식 서브, 단식은 뭐 마음대로 내가 아니까 길게 주든 길게 주면 볼 길게 오는 거 알고 짧게 오면 짧게 주는 거 내가 아니까 그렇게 연습하시면 될 것 같고, 이제 복식 같은 경우는 내 파트너를 위해서 좀 넣는다. 그래야 내가 다음 준비는 내 파트너가 하기 위해서 하니까. 그래서 최소한 이 두 번째까지는 내가 서로 알아야지, 리시브도 리시브 사인하는 이유고 내가 내 파트너가 어디 지키는지 내가 알아야지만, 그 다음부터는 불규칙이겠지만 볼을 확실히 봐야 되겠지만 이 정도까지는 항상 이렇게 해야지 또 좋은 서브, 좋은 리시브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복식 서비스의 좀 저만의 정의를 알려드렸는데 이렇게 좀 인지하시고 또 연습을 해야겠죠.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또 여기서 마치고 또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탁구닥터 탁구 전문의 박경선 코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